김종원 작가님의 유튜브 채널 난 친구가 없어라고 말하는 사람의 비밀. 고 이어령 선생님께도 가장 자주 들었던 말이 난 친구가 없어라는 말이었다. 나도 마찬가지로 당당하게 친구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다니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이다. 살다 보면 간혹 같은 이야기를 자신 있게 들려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이렇다. 1. 늘 뭐든 배울 부분을 찾는다. 2. 여기에 뭔가 있다고 생각한다. 3. 누구에게나 배울 수 있다고 믿는다. 결국 그들이 난 친구가 없어라고 말한다는 건 다만 내게는 스승만 있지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초등학생에게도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면 그 아이는 나의 스승이다. 내가 굳이 친구라는 개념에 나를 묶지 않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내게는 나를 스치는 모든 인연이 멋진 스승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 늘 배우려고 하면 배우지 못할 게 없고 늘 찾으려고 하면 찾지 못할 게 없다. 결국 모든 것이 다 마음의 문제다. 김종원 작가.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악재는 반드시 행운을 함께 데리고 온다. 1. 악재는 결코 그냥 찾아오지 않는다. 2. 최선을 다하며 사는 사람에게 악재는 행운이다. 3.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면 악재의 이유가 보인다. 4. 이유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내 수준이 높아진다. 5. 신이 당신을 아껴서 악재를 보낸 것이다. 6. 일이 안 풀리는 게 아니라 풀고 있는 거다. 7. 악재의 끝에서 우리는 행운의 문을 열 수 있다. 최선을 다하며 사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악재가 찾아온다. 다음 과정으로 올라갈 자격이 있는지 신이 나를 시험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처음에는 이유를 찾지 못해서 답답하고 억울할 것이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 연구를 하며 안목과 수준이 높아지면서 이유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 악재 속에서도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는 건 자신의 삶의 행운을 초대하는 것과 같다. 결혼 후 20년이 지나도 잘 사는 부부는 12가지가 다르다.
1. 상대방이 싫어하는 걸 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좋아하는 것 99개를 해주는 것보다 싫어하는 것 하나를 하지 않는다. 2. 말 아니라 말투가 관계의 온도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어서 다정한 말투로 대화를 나눈다. 3. 결코 넘지 말아야 할 서로의 선을 잘 알고 있어서 화를 내다가도 선 앞에서 멈출 줄 안다. 4. 방금 싸웠지만 밥 시간이 되면 어떻게든 마주 앉아서 식사를 한다. 5. 부모가 싸우면 아이들이 옆에서 눈치를 많이 본다는 걸 알아서 조용히 다른 장소로 이동해서 빠르게 대화를 끝낸다. 6. 괜한 고집을 부리지 않는다. 잘못한 일에 바로 사과하고 실수하면 바로 인정해서 쓸데없는 감정 싸움에 빈도를 최대한 낮춘다. 7. 부부싸움은 이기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끝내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는 사실을 알아서 잠자리에 가기 전에 마무리한다. 8. 서로의 상황을 존중하며 상대를 억지로 바꾸려는 것이 나의 욕심이라는 사실을 알아서 좋은 부분만 보려고 노력한다. 9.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게 곧 좋은 관계의 비결인 걸 알아서 괜찮아, 오히려 좋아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며 활기를 유지한다. 10. 마음을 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서 기념일에만 사랑과 관심을 주는 게 아닌 평소에 매일 각종 문자와 스킨십으로 마음을 전한다. 11. 결혼 후 20년이 지나면 밥 먹었어? 라고 묻는 게 사랑의 다른 표현이라는 사실을 알아서 매일 들려준다. 12. 배우자가 지금 삐졌다는 사실을 귀신처럼 잘 발견해서 적절한 말로 바로바로 풀어준다. 결국에는 감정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감정이 모이고 모여서 부부의 인생이 되죠. 그런데 감정은 어떻게 표현해야 하나요? 마음속으로는 누구나 좋은 감정을 느끼죠. 다만 감정을 말로 표현할 때 조금 서툴러서 오해가 생기고 괜한 다툼이 일어납니다.
아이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이지만 부부의 대화에서도 감정을 느끼는 대로 서로에게 말로 표현하는 일은 정말 중요합니다. 감정의 온도가 곧 가정의 온도입니다. 감정이 좋아져야 모든 게 좋아집니다. 부모의 감정 어휘력, 김종원 작가. 뒤에서 욕하는 걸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라. 뒤에서 남들 욕하는 행동이 나쁜 거라는 조언이나 충고는 자주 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반복해서 누군가를 뒤에서 욕하게 된다. 이제는 그런 자신을 만날 때마다 모멸감을 느끼거나 후회할 필요는 없다. 당신이 뒤에서 그를 욕하는 건 결코 비겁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앞에서는 그에게 아무리 말해도 대화가 통하지 않기 때문이다. 앞에서 말이 안 통할 경우에는 뒤를 찾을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다. 모든 문제를 내게서 찾으려고 하면 지친다. 지혜롭게 생각하며 아픈 마음을 치유하라. 김종원 작가. 자녀들과 엄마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친구와 함께 놀이터에서
친구와 함께 놀이터에서
해가 질 때까지 놀면
해가 질 때까지 놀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부모의 감정 어휘력.
고에 안 들어요.
하루한장365인문학일력. 부모의 언어는 아이의 삶을 빚는 철학이어야 합니다.